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 대모산 맨발걷기 정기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까지 일원동 한솔공원 농구장에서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주관으로 실시됩니다. 오시는 방법 소개입니다. 전철 삼 호선 일원역 오 번 출구로 나오셔서 쭉 걸어가면 사거리에서 좌회전해서 대모산 유아숲 체험장 쪽으로 오시면 한솔공원 농구장이 나타납니다. 제가 직접 걸어보니까 일원역에서 한솔공원까지 약 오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대모산 맨발 걷기 힐링 숲길에 오실 때는 준비물은 신발주머니, 마실 물입니다. 한솔공원에 두 시 삼십 분까지 오시면 맨발 대통령으로 불리우는 박동창 회장님을 직접 만나 상담할 수 있는 기회도 있답니다. 한솔 농구장에 이렇게 조별로 질서 있게 정렬하여 서시면 박동창 회장님의 맨발 강의가 시작됩니다. 박동창 회장님의 생명 살리기 맨발 걷기 강의입니다. 그런데 박동창 회장님이 지방에 강의가 있는 날은 맨발 지회장님들이 진행을 대신합니다. 회장님의 강의가 끝나면 맨발 체조를 하고 또 맨발 걷기 연수를 받고 조별로 질서 있게 힐링 숲길 맨발 걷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개강식 날이라 인원수가 가장 많은 날입니다. 조별로 삼삼오오 이야기 나누며 즐겁게 맨발 걷기 합니다. 대모산 힐링 숲길에 촉촉한 황토를 맨발로 느끼며 어싱합니다. 신록이 우거지는 계절이 되면 이 길이 더욱 아름답고 좋겠지요. 와, 이 자연 황토길 좀 보세요.
대모산 맨발 산책길 안내가 되어 있네요. 아, 구룡마을로 내려가는 길, 여기 쉼터에서 잠시 쉬어갑니다. 우리는 좌측으로 내려갑니다. 아름다운 폐목 울타리 구간을 지납니다. 아, 여기는 대모산에 조성된 짧지만 황토길입니다. 오르막 구간도 있어요. 맨발 걷기의 긴 행렬이 아주 멋집니다. 여기는 소나무 숲길 구간입니다. 대모산 유아숲 체험장에 왔습니다. 유아숲 체험장 야외 공연장으로 내려갑니다. 야외 공연장에서 이 차 집결해서 박동창 회장님과 함께하는 다양한 치유사례 발표 시간을 가집니다. 치유사례 듣고 박동창 회장님의 맨발 걷기에 대한 다양한 말씀도 듣고 이제 하산합니다. 박동창 회장님과 함께하는 대모산 맨발 걷기 힐링스쿨, 매주 토요일 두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까지 오셔서 함께 힐링해요.